한 유명한 학자가 부처님을 찾아왔습니다. 나는 모든 경전을 외우고 모든 철학을 압니다. 당신에겐 배울 게 뭐가 있겠소? 그 학자는 자만심이 하늘을 찌를 듯 했죠. 부처님은 조용히 차를 준비하셨습니다. 학자의 찻잔에 차를 따르기 시작했는데 찻잔이 가득 찼는데도 부처님은 계속 따르셨어요. 차가 넘쳐 흘러 바닥에 줄줄 흘러 떨어졌습니다. 학자가 화를 내며 소리쳤죠. 뭐 하는 겁니까? 그릇이 가득 차고 넘치는데 왜 계속 따르세요? 부처님이 미소 지으며 말씀하셨습니다. 바로 그겁니다. 그대의 마음이 이미 가득 차 있는데 어떻게 새로운 지혜가 들어가겠습니까? 학자는 그제서야 깨달았습니다. 자신의 교만이 가장 큰 장벽이었다는 것을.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. 이미 안다는 생각이 새로운 배움을 막죠. 때로는 모든 걸 내려놓고 빈 마음으로 시작해보세요. 그때 진짜 성장이 찾아옵니다. 더 많은 부처님의 지혜 원한다면 구독.